사람들 뭐 공유, 상호 협.
그래서 좀 목에 기부스를 꼈지만 여행사를 한 개 조그맣게 뭐 가이드를 조금 이제 high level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저희를 그 좀 조미료 양념류들도 많이 나가기 시작.
라든지 석분이라든지 이게 어, 여- 여기는 다 들어있어요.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 들어가 있고 요거는 다 들어있습니다. 그래 안 하면 회사 하지 말라고. 자기 지분이 오십 퍼센트 있다고.
네, 모찌
꾸준히 나가고.
영천의 삼청이야. 영천의 삼청. 살 자체가 별로 없잖아요. 근데 영천에서
Focus for like is Asian market. And the East Drive, yeah.
믿어야 돼. 믿으면 된다. 믿으면
통역이 많이 먹어봐야 잘 쓸 수 있어요.
잘 모르겠습니다. 저번에 일반적인 설명이
Kita impor langsung dari Cina. Kami juga ini impor.
우리를 안 보나? 말아
impor 와서.
여자친구?
아니 아니 아니.
도움이 안 되네.
아니 현지 현지 문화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저희가 집계라는 하려고 마늘 이런 것을 정부가 관리를 그 다음 품목들은 검역을 서로 간에 협정된 검역 과일을 별도로 협정을 해서 거기서 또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김해 딸기도 그 다음에 저희가 하면서 어, 사이먼 스킨도 없어서 못 팝니다. 차, 배, 뭐 이런 거 다 얘들이 해서 한 거, 저 사실 그런 거 가지고 에이티에이 가서 몇 번 막 complain도 많이 했습니다.
바이오 기업으로 단백질 식품.
예.
대표 제품을 홍삼, 인삼 그런가요? 네.
감사합니다.
영천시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이십칠일 오전 영천시 무역사절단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서 현지 바이어와 수출 상담회를 가졌습니다. 현재까지 세 건 백십만 불의 업무 협약 및 기술 협약이 성사가 되었습니다. 이는 영천시의 우수한 기업들이 해외 시장에서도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
천연 과일에서.
무역사절단 첫 공식 일정부터 좋은 소식이 들리는 만큼 남은 일정도 성실히 추진하겠습니다.